형님들 달고나 할 때 그 설탕이랑 커피랑 우유도 있으면 되죠. 카푸커피 나 갖고 올게. 기다려봐봐 형들. 우리 같이 만들어보자 형들. 오늘은 기다려보세요 형님들. 여기 커피 컵에다라고 알았어. 두 개. 1인분 하는데 30분이라고? 시행착오로 작은 거 한번 해볼까? 해보라고요. 오케이. 한 스푼 딱이네. 오케이, 한 스푼. 거품기로 할게요. 5개. 4번 더 넣고 5번, 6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. 오케이. 이제 이거 졌으면 내가 졌을게요. 색이 왜 안 변해? 색 변한 다음에 안 변해. 닥쳐! 이거 먹을 때까지 졌을 거야. 닥쳐! 씨. 5000번 돌린 것 같은데. 한, 둘, 셋, 넷, 다, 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하나, 서른, 둘, 서른, 셋, 서른, 넷, 서른, 다섯, 서른 여섯, 서른일곱, 서른아홉, 사십, 사십하나, 사십둘, 사십. 왜 이래 커피 향이 쓰지? 담궈놓고 쓰자. 첫맛은 쓰지만 마지막은 달콤하다. 고진감래. 고진감래. 와. 우유 넣고.
섞어서 먹어? 아니면 그냥 먹어? 어. 섞으라고? 알았어. 죽이네. <laughs> 몇천 번 져서 이거 맛보려고 몇천 번 전 거야? <laughs>